미나리 육회 비빔 칼국수. 물이 끓으면은 면. 오늘은 육회로 하는 거기 때문에 더군다나 면이 차가워야 된단 말이에요. 찬물에다가 잘 식혀서 얘도 한번 양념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김치, 묵은지 썰은 거랑 그 다음에 팽이버섯 데친 거, 이러면은 식감이 꼬들꼬들 짜들짜들 꼬들꼬들 짜들짜들하거든. 참기름, 묵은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설탕으로 살짝 중화, 소금도 살짝, 후추 후추. 한식은 다진 마늘. 오, 벌써 냄새가 좋아. 음! 면이 들어가서 간을 머금어서 심심하지 않게 미나리를 더 얹어서 색을 보태주고 육회를 얹어서 크, 맛있겠다. 깨소금을 살짝 얹어서 비벼 먹을 수 있는 약고추장을 가득해서 미나리 육회 비빔 약고추장 칼국수. 에라이씨, 이름이 너무 길다.
김선호.